6월 2주차 제주교육 소식입니다.
다문화 가정을 위한 코로나19 관련 가정통신문 다국어 번역 가정통신문 지원. 다문화 가정을 위한 7개 언어 번역 코로나19 관련 가정통신문 각급 학교의 안내. 번역 언어, 베트남어, 중국어, 필리핀어, 일본어, 몽골어, 러시아어, 우즈베키스탄어. 2022 책 읽는 가정 만들기 캠페인 안내. 제주도 교육청에서는 2022년 연중 책 읽는 가정 만들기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책 읽는 습관은 모든 학습의 기본이자 미래 성장의 힘이 됩니다. 책 읽는 소리가 들리는 책 읽는 가정 만들기에 함께 참여해주세요. 초등영어 보완교재 3, 4학년 영어야 혼디놀게 e-book 활용 안내. 제주교육박물관 관람 후기 작성 이벤트 운영. 해시태그 제주교육박물관 관람 후기 태그와 함께 작성하여 올림.
제주교육박물관 교육자료 수증. 2022 학년도 학생 원격 수업용 기기 대여 및 인터넷 회선 지원. 지원 대상, 도내 초중 고 특수학교 학생 중 원격 수업용. 2022년도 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 주민참여예산 사업 공모 안내.